안녕하세요. 구해줘 빌딩 김지현.
김지현.
배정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화곡역에 위치한 리모델링 완공 단계 현장을 소개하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건물의 위치와 상권 알려주세요.
오 호선 화곡역 약 이백팔십 미터 도보 사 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대단지 아파트와 빌라, 주거인구, 유동성이 많고 초중고등학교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역 주변으로 대기업 프랜차이즈 매장과 각종 에프앤비 업종의 먹자 상권이 발달돼가지고 유동성이 상당히 많은 지역입니다. 본 건물은 삼십 미터 대로변과 십 미터 도로가 접한 코너 위치해 있는 건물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할 건물 어디에 있나요?
바로 뒤에 있는 저 건물입니다.
그럼 오늘 현장의 건물 정보도 알려주세요.
대지 면적 백칠십삼 점 오사 평, 건축 면적 팔십육 점 사육 평, 연면적 삼백오십오 점 육오 평, 층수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이고요. 건폐율이 사십구 점 팔이 퍼센트, 용적률이 백사십구 점 사칠 퍼센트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건폐율은 채워졌고 용적률 한도는 남아있는 대형 건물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배수선 증축이 완료되었거든요. 변경된 거는 연면적 사백십육 점 일팔 평으로 바뀌었고요. 층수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으로, 용적률은 백팔십사 점 삼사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그럼 리모델링으로 한 개 증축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기존의 건물 용도랑 현황은 어땠는지도 궁금합니다.
기존의 건물은 지금 계신 세입자들이 계셨다고 보시면 돼요. 같은 업체지만 새로운 업체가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으실 거예요. 입주자들의 영업 조건과 건물을 얼마나 개선시킬 수 있는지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사 층까지 증축을 했는데 대부분은 지금 채워져 있고 한 개 층 정도가 좀 공실인 상황입니다.
공사를 하시면서 진행했던 포인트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건물들이 좀 노후화돼 있고 투자를 망설이는 이런 상황 속인데 과연 내가 여기다 투자를 하고 건물을 깨끗하게 만든다고 해서 그 월세 수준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라는 고민. 또 하나는 세입자가 있는 상태에서 과연 공사가 어느 수준까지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 이 두 가지가 좀 집약되어 있는 현장인데 오늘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는 몇 대까지 가능한가요?
기존에는 주차가 여덟 대였고요. 지금은 총 아홉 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육십 평 증축으로 해서 주차 대수 두 대를 늘렸고 법적인 주차 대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세입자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공장용 기계식 주차 타워를 만들면서 주차 대수를 늘렸습니다. 공장용 기계식 주차장은 용적률과 건폐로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좀 설치가 용이합니다.
마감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대기업이 사옥을 할 때라든지 큰 대형 빌딩에서 도심가에서 하는 박판 타일인데 박판 타일이 워낙 고가고 수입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려서 그것을 카피한 박판 판넬로 했는데 일반 분들이 보시면 구분을 못 하시더라고요. 외장 마감은 박판 판넬로 했고 대로변답게 기존의 형태보다 창호 사이즈를 좀 시원하게 키워서 병의원이 입점할 수 있도록 유도를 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병의원이 입점이 지금 맞춰지고 있으세요.
그럼 이번에는 저희가 건물 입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건물 입구인데요. 네. 엘리베이터가 안쪽에 들어가 있네요.
기존에 이제 세입자도 일부 있고 지하도 또 계신 상태에서 공사를 하다 보니까 이 계단실을 철거하고 새로 하는 거가 좀 부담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계단실을 유지하고 엘리베이터 위치를 잡다 보니까 바로 이 옆에 이제 위치가 잡히게 된 거죠. 직관적으로 전면은 통유리를 유지해야 되고 그래도 조금 월세가 조금 저렴할 수 있는 건물 측면에 엘리베이터를 유치하면서 대로변에 좋은 월세 조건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번에는 건물의 각 층별로 올라가서 내부 상태도 살펴볼게요. 네. 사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사 층은 원래 없었던 공간이에요. 옥상 위에 사 층을 증축을 했고요. 저희가 리모델링을 통해서 기존의 건물에 층고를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증축층은 자유롭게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증축층은 사 점 오 미터로 굉장히 높게 증축을 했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옥상 상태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옥상으로 올라와 봤는데 옥상 너무 예쁘게 꾸며졌는데요.
네. 병의원을 타겟으로 잡았는데 병의원의 환자분들이나 직원분들이 잠깐 휴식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옥상을 살짝 꾸몄고요. 법적으로 갖춰야 되는 조경 면적인데 일 층은 주차장을 많이 갖춰야 되니까 사용 가능한 면적, 일부의 면적을 이제 옥상으로 올려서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지금 이 가드도 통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뭔가 더 가시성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럼 이렇게 진행되는 공사 기간이랑 비용은 어느 정도인지도 궁금해요.
기존의 건물은 연면적이 삼백오십오 평에서 사백십육 평으로 약 육십 평 정도 증축을 했고요. 총 공사비는 설계 인허가 비용을 제외하고 십삼억 정도 소요가 됐고요. 그리고 공사기간은 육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십삼억이 결코 작은 금액은 아니지만 이 건물의 면적, 특히나 증축까지 포함된 상황인 것을 감안하면은 굉장히 가성비 있게 공사비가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근데 두 개 층이 한 번에 내과로 들어왔고, 내과가 들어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 층의 한 곳은 약국으로 세팅이 됐고요. 이 층만 세입자가 맞춰지면 되는 상황인데, 아시다시피 이 층은 일 층 다음으로 로얄층이잖아요. 목표 수준이 있어서 쉽게 좀 맞춰지지 않는 것 뿐이지 이 층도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조만간에 전층이 다 맞춰질 것으로 보고, 건물주님께서 이 공사를 추진하시기 전에 주변이 특별한 개발의 움직임이 없는데 나 혼자 이렇게 과감한 투자를 해도 되는지에 대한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마무리가 된 시점에서 좀 결실이 있는 것 같아서 좀 다행입니다.
그럼 이번에 저희가 이사님과 함께 수익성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이 지역의 시세랑 매매 거래 금액은 어느 정도인가요?
지하철 주변으로 보면 대로변 평당 금액이 일억 초반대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리가 멀어지면 팔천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최근 실거래를 보면 이면 안쪽에 평당 한 오천만 원대 사례가 확인되고요. 저희가 이 건물을 봤을 때 현재 시세 호가로 일억 정도? 약 백팔십억대 가치의 건물이다.
대부분의 층이 임대가 맞춰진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럼 나머지 이제 이 층에는 어떤 업종이 들어오면 좋을까요?
이 주변을 이렇게 봐도 한의원, 병원 이렇게 입점돼 있는데 한의원 같은 메디컬 업종으로 들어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면적이 너무 넓고 잘 빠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떤 업종이 들어와도 뭐 구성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메디컬 주변에 있는데 또 메디컬 추천한다 이렇게 생각들 하실 수 있는데요. 가만히 보면은요, 지금 깨끗한 건물에 메디컬이 별로 없는 거죠. 공급을 해주면 깨끗한 건물 중심으로 오게 돼 있어요. 지금처럼 큰 건물에 좋은 입지에 가성비 있게 적은 공사 비용으로 증축까지 해서 공사를 끝냈으면 이 건물을 깨끗하게 유지관리만 잘 하시면 나가시더라도 새로운 우량인 분들이 또 들어오시는, 의원 중에 최고로 치는 약국에서 너무 좋아하는 내과가 두 개 층 들어왔잖아요. 나머지 비어있는 이 층 그리고 사 층의 일부는 의원이 많이 채워졌으니까 학원도 좀 들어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주변에 뭔가 있다고 해서 위축될 게 없습니다.
내가 괜찮은 건물만 공급해주면 또 채워집니다.
멋지게 건물이 밸류업이 된 만큼 수익률도 궁금한데요. 예상되는 뭐 임대료랑 수익률 어떻게 될까요?
네. 주변 임대 시세를 보면 저층부는 한 십오에서 이십만 원 사이, 상층부는 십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 되어 있는데 구축 건물 기준이에요. 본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전체 연면적이 사백십육 평입니다. 서비스 면적까지 합치면 사백오십 평 규모예요. 이미 임대가 맞춰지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증금 오억에 임대료 사천이백만 원으로 진행을 했는데 평당 십만 원, 일 층이 한 십오만 원 수준이고 상층부가 한 육만 원 수준이에요. 기존의 구축 건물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내놨기 때문에 임차가 잘 맞춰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강서구 화곡동 화곡역에서 대로변에 위치한 리모델링 완공 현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나머지 층도 빠르게 임대가 맞춰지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혹시라도 이 건물에 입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구해줘 빌딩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 함께 할 거야.